많은 시민들이 이 땅에 태극기가 휘날리기를 기대해왔습니다. 그 태극기가 지금 입장을 앞두고 있습니다.
네.
나갈 꿈나무들이죠. 성지초등학교 장예빈 어린이와 스미스 말리옹 어린이, 그리고 시민공원으로 편입된 원 거주민이
않고 있는 부산시민공원. 1910년 이후 일제 서면 경마장과 임시 군수훈련소가 들어섰고 해방과 한국전쟁 이후 캠프 하야리아라는 이름으로 주한미군의 후방 군수기지 역할을 담당해왔습니다. 부산의 도심지가 개발 및 확장됨에 따라 캠프 하야리아 주변의 낙후성
부착했습니다.
감사패 하야리아 부지 시민공원 추진 범시민운동본부. 귀단체는 평소 지역 발전을 위해 많은 활동을 해오셨으며 특히 시민의 뜻을 하나로 결집하여 옛 하야리아 부지를 반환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함으로써 부산시민공원이 도심 속의 명품공원으로 탄생하는 데 크나큰 공헌을 하셨습니다. 그간에 보내주신 공로와 노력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시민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.
부산을 물결 문양의 기억, 문화, 즐거움, 자연, 참여 등 5대 숲길로 설계, 세계적인 명품 공원으로 탄생하는 데 크나큰 공헌을 하셨습니다. 그간에 보내주신 공로와 노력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시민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. 2014년 5월 1일 부산광역시장 허남식. 감사합니다.
다.